봐봐. 이 지금 플러스 단자 하나 연결돼 있잖아. 마이너스는 오십 밀리암페어, 오백 밀리암페어, 오 암페어 중에 누구 연결되어 있니? 오백에 연결되어 있지? 야, 오백 밀리암페어다 그러면은 일단은 눈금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이 중에서 얘 읽어야 돼, 얘 읽어야 돼, 얘 읽, 누구 읽어야겠니? 오백 밀리암페어 여기에 해당되는 가운데 눈금을 읽는 거야. 그럼 가운데 거 읽으면 이거 얼마야? 자, 여기 눈금 읽는 거야. 자, 다시 봐봐. 여기가 오백 밀리암페어잖아. 오백 밀리암페어 연결되어 있으면, 자, 오 암페어 쪽에 읽는 거 아니야. 밑에 오십 밀리암페어 쪽에 읽는 거 아니야. 그럼 가운데 요 오백이라고 써있는 부분에 눈금을 읽는 거니까 백과 이백 사이니까 이거 얼마? 백오십이 되겠다. 그지? 자, 백오십 밀리암페어다. 밀리암페어니까 암페어로 고치면 얼마? 이거 천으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천분의 백오십이니까 얼마?
천오백, 천오백 암페어.
이거 영 점 일오 암페어야. 아까 얘기했잖아.
아, 네네네.
그지? 일 암페어가 천 밀리암페어.
배고파서 집중이 안 돼요.
됐지, 그지? 자, 그런 관계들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됐어? 자.